나도 처음엔 흑야마 성분의 특별한 점을 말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진짜 이건 말해야 할 것 같아요. 집사람이 요새 내가 밤늦게까지 깨어있어서 자기도 잠을 못 잔다고 푸념하는 겁니다. 제 나이 마흔일곱인데 이런 밤 체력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예전에 저는 사십 중반 넘어가면서 밤 체력 저하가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만 되면 에너지가 바닥나는 제 모습이요. 부부 사이도 점점 서먹해지고 있었죠. 대화도 줄고 함께 있어도 각자 핸드폰만 보는 날들이 많아졌으니까요. 그러다 검진 받으러 갔다가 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게 천천히 달리기였습니다. 빠르게 뛸 필요 없이 천천히 꾸준히 하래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체력도 개선되고 활력도 생긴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시작했는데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아쉬웠어요. 음식으로 챙겨 먹으려고 해도 매일 마늘이며 골고루 먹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때 같이 추천받은 게 흑야마 성분입니다. 흑마늘에 야관문에 블랙마카를 합쳐놓은 건데 요즘 제조 기술이 발달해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게 만든 거더라고요. 활력이라는 게 결국 혈액순환만 원활하게 해주면 되는 건데 흑야마 성분이 딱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춘 성분이라는 거예요. 천연 성분이라 혈압약 먹는 저도 부작용 걱정도 없고요. 저는 운동하면서 과식은 피하되 부족한 부분은 흑야마로 채워준 거죠. 한 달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아침에 눈 뜨면 상체는 가뿐하고 하체는 묵직하고요. 저녁이 되어도 피곤함이 덜해요. 그리고 밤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특별한 변화가 생긴 겁니다. 집사람이 이제 일찍 자자고 할 정도로 제 활력이 넘치는 거예요. 오십 가까운 나이에 이런 변화가 올 줄은 몰랐습니다. 각종 비타민에 헛돈 쓰지 마시고 지금 바로 흑야마 성분 검색해보세요.